안녕하세요, 카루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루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테라리아 생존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한번 올렸다가 영상 에러 걸려가지고 아, 영상이 안 올라왔어요. 그것도 오늘도 한번 해봤는데 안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재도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자, 자, 둘, 모래병을 찾았어요. 모래병. 이중점프, 성년 모래폭풍 모래병은 굉장히 좋은 건데 버그판 아니면 모를까, 그냥판에서는 아주 쓸만한 겁니다. 아주. 뭐 버그판이면 뭐 들을까. 그 이번 편은 생존기가 아니라 재밌는 걸 해보자. 자, 이게 제 실제 모습입니다. 지금 저를 따라하고 있는 건 늑대인간이고, 이거는 이 흙에서 피부 물약을 먹어서 보호막이 생긴 거는 용암을 할 수 있고요. 한번 자, 여기서 자, 너로 초면을 삭제하고, 아, 이미 하드모드 갔단 말이야. 이번 편은 지옥 지옥 가기 공략. 자, D D D D, 아, 이건 안 된다. 뭐랄까. 아, 그래. C H H M 체험. C H C H H M 지옥 가기 일 편 버그로 지옥 가는 방법. 자, 자, 먼저 일 편 준비물 편으로 갈게요. 준비물 편. 준비물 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 편. 자, 안녕하세요, 카루, 여기서. 안녕하세요, 카루입니다. 아까 방송 시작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 지옥 가는 일 편, 준비편. 자, 첫 번째. 자, 이거는 다 쓸모없는 거예요. 지옥에서 얻을 수 있는 것. 아, 지옥에 가는 이유. 이 인형. 안내인 부두교 인형이란 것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이거를 지옥에서 쓰면은 살아있는 장벽이란 게 나오고, 그 살아있는 장벽이란 걸 잡으면 하드 모드가 시작됩니다. 하드 모드. 그, 그, 이건 그냥 모드고, 하드 모드가 시작되면은 그, 그 뭐지, 오크람이라는 맨마작 보스를 잡을 수 있어요.
지옥에서 얻을 수 있는 건 이런 것들이고요. 더 많이 얻을 수 있고요. 그 지옥에 가는 준비물 꼭 필요한 것 바로 이거 밤의 칼날 아님 테라블레이드, 그리고 필요한 거 하고 마법의 거울. 집으로 들어가기 지옥에서 좀 깊기 때문에 올라오긴 힘들어요. 그래서 그리고 흑요석 피부 몰라 용감의 영웅 한 받지 않고 이거 많이 있어야 돼. 흡혈칼 나중에 뭔가 나오기 때문에 나중에 지옥에서 무-, 녀석들이 좀 세기 때문에 무자비한 흡혈칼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일단 하나하나 얻는 방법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 무자비한 흡혈칼 얻는 방법. 첫 번째, 잠깐만요. 이거를 좀, 어. 자, 아, 그리고 또 필요한 거 픽소. 픽소 이렇게 팔아야 돼요. 곡괭이나 그런 것들로는 안 돼. 픽소로만 할 수 있어요. 픽소로만 캘 수 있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흡혈비칼 얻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꼭. 근데 나올 확률이 높죠. 근데 크림슨 열쇠 그거 이거 이 흡혈칼이 필요, 이 흡혈칼은 그게 필요해요. 흡혈칼은 얻으려면 크림슨 열쇠라는 게 필요하고 크림슨 상자도 필요해요. 그 안에서 무조건 나오는 거예요. 자, 한번. 어, 여기 던전이 없네요. 잠깐만요. 없네. 자, 빨리 반대쪽으로 갑시다. 자, 저, 빨리 잠깐만요. 음, 지금 준비 편인데 되게 힘드네요. 자, 빨리 갑시다. 달려, 달려. 버그판이면은 지옥 가기 쉽죠. 그냥, 그냥 판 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거 찍는 거죠. 그냥 판에서는 골렘 잡기도, 픽소 얻기도 되게 힘들죠. 자, 골렘 한 스무 마리 정도 잡아서 픽소 두, 한 두 개 나올라 하는데, 그냥 픽소는 얻기 되게 쉬운데, 잠깐만. 제가 제 창고를 좀 보여드릴까요? 제 본 모습 좀 보여드릴까요? 아, 본 모습이 보여드렸고, 제 창고를 좀, 아, 이거는 제가 얻은 거예요. 이거 직접.
그래서 보면 오빠, 으, 아, 오늘 노래가 없네요. 음, 비에이치, 비에이치가 제 진짜 맵이거든요. 여기는 완전 짱이에요. 자, 보시면 놀랄 거예요. 여기서 골렘 소환할 수 있고요. 자, 골렘에 다 잡은 거예요. 픽소, 픽소, 픽소. 골렘 주먹, 해로운 골렘 주먹, 예리한 골렘 주먹, 골렘 주먹, 무자비, 예리한 골렘 주먹 이런 식으로 있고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이거 스팅어. 어? 나 골렘 주먹. 어? 어? 어디였지? 아, 근데 신성한 골렘 주먹. 골렘 주먹 이 위. 골렘 주먹이 이 위라서 좋은 거고, 일 위는 날카로운 골렘 주먹인데, 날카로운 골렘 주먹은 얻기 좀 힘들어요. 그 얘 따-, 줄줄 따라다니는 늑대인간, 이거 따라오잖아. 얘 늑대인간인데 얘는 공격력 세 배인가 해가지고 얻기, 얻기 힘들어요. 하드 모드 가세요. 얻을 수 있어요. 하드 모드 되면 가끔, 가끔씩 나오는데, 오! 가끔씩 나오는데, 가끔씩 밤, 가끔씩 blood moon이 열릴 때마다 나오는데, 테라블레이드 이렇게 한번 딱 날리는 순간 다 부러져요. 새 피부 물약. 여기 내려가서 죽어요. 밤이 돼야 저를 풀 수 있고요. 크림슨 상자 찾기 좀 힘들거든요. 아, 그리고 잠깐만요. 흑요석 피부 물약 만드는 방법 먼저. 자, 소모품 영양 이거 만드는 방법. 이거 방 병에 든 물, 화염꽃, 수중초, 흑요석이 필요합니다. 저도 어디서 얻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전 버그라 상관은 없어요. 흠. 잠깐만요. 잠깐 하늘의 신전 좀 갔다 올게요. 응, 하늘의 신전 있네. 아, 깜짝이야. 고블린? 고블린이 왜 있어? 나 추락 데미지 안 받는 게 있나? 그 레이체인. 스팅어볼트. 천천히 추락, 천천히 낮아져서. 거기다! 자, 올라갑니다! 아, 아까워. 어, 깜짝이야. 고블린이다.
자연스러운 슬랩스틱. 어, 있죠. 여기 있다. 자, 여기서 스타퓨리가 나오나요? 아, 이거 낙하 데미지 무효시키는 이 편자, 이거는 얻기 쉬워요. 일단 가져가겠습니다. 다 가져갑시다. 상자 여기 파괴시키고 싶으면 파괴시키세요. 저 같은 경우는 파괴시키죠. 흠. 필요가 없는데 뭐. 지금 여기만 올라갔다 보시 돼서 여기 다 가봐야 돼요. 하늘의 신전은 한 맵에 삼, 세 개까지 있어요. 세 개. 저 저번, 저번에 세 개 있는 맵 봤어요. 소라다. 자, 갑시다. 픽소. 오, 상어다. 응? 상어 픽소로 잡았네? 오, 물론이다. 그래서 품이 높아. 자, 일 편 여기서 마무리 지어야 되겠는데. 자연스러운 슬랩스틱. 아, 가끔 그 지옥 가서 하다 보면 이걸 줘요. 자연스러운 슬랩스틱. 너를 머리 너를 빨리 밤이다 공략을 텐데. 일단 일 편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